어느 곳이든 제가 지원을 하면 아, 어서 오세요 하고 데려갈 줄 알았거든요. 진짜로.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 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진짜 원하는 게 이런 건가. 물론 붙었으면 열심히 다녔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도 공항입니다. 출국까지 딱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그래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유튜브를 시작해서 영상을 하나둘씩 올리고 있었는데 그냥 사실 아무거나 막 올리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었던 영상은 사실 이런 것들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하고 싶었던 제 이야기를 하는 영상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음, 왜 취업이 안 될까? 영상 제목도 연대생이 왜 취업이 안 될까죠? 제가 연대생이라는 걸 그렇게 내세우고 싶진 않았지만 어떻게 보면 연대라는 게 저의 어떤 모양을 만들고 있던 틀 같은 존재였기 때문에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 또 취업 전 단계가 바로 대학이잖아요. 보통. 그래서 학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연대 정말 좋은 학교죠. 저는 정말로 학교를 재밌게 다녔어요. 과 생활도 엄청 열심히 했고 학생회나 동아리 활동들도 진짜 열심히 했고 학교 축제, 뭐 아카라카나 연고전, 대동제 이런 것도 너무 재밌었어요. 엄청 열심히 즐겼죠. 너무너무 좋은 친구들 그리고 선후배들, 동기들도 많이 만났고 학교 다니는 게 너무 좋았어요. 뭐 하루라도 일정이 그냥 비어있는 날이 거의 없을 정도로 매일매일 무언가를 하면서 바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어, 매일매일 어떤 것을 열정적으로 이루고자 했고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서 무언가를 나누었고 그렇게 좀 알찬 학교 생활을 했지 않았나 싶어요. 어, 틈틈이 하고 싶은 것들을 계획하고 또 실천하고 그렇게 조그마한 성취들을 이뤄가면서 그렇게 졸업할 때쯤이 되니까 어, 제가 대학 생활을 하면서 하고 싶었던 것들은 다 해봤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열심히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학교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으니까 어, 이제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면 나는 진짜 뭐라도 되겠구나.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취업 시장에 뛰어들었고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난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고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날 안 뽑는 게 정말 이상한 건데 아무 데서도 절 데려가려는 곳이 없었어요. 전 사실 어느 곳이든 제가 지원을 하면 아, 어서 오세요 하고 데려갈 줄 알았거든요. 진짜로. 저는 제 자신이 너무 훌륭하고 어, 애틋하고 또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역시 엄마 말씀이 맞았습니다. 저희 엄마가 매번 제가 이, 삼 학년 때쯤 때부터 계속 저한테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해라. 너의 진로도 좀 생각을 해보고 놀지만 말고 어, 나중에 졸업하면 그냥 기업들에서 어서 오세요 하고 데려가지 않는다고 분명히 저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아니야, 우리 과는 취업이 잘 된다 그랬어. 나는 그냥 쉽게 아무 데나 가겠지. 자신만만했던 거죠. 그렇게 자기애로 가득 차서 어, 현실 파악이 조금 느렸던 해피디는 취업난의 풍파를 세게 후려맞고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사실 제가 대학생활 하면서 계획했던 거의 모든 것들을 이뤘거든요. 뭐 모든 것들을 이뤘는데 딱 한 가지 이루지 못했던 게 그거였어요. 미래를 계획하기. 일단 학교 생활이 너무 바쁘고 할 일들이 많아서 그냥 눈앞에 닥친 일을 해치우기 바빴어요. 그리고 또 하고 싶은 것들도 많아서 하고 싶은 것들을 찾아서 해내는데 어, 대부분의 열정을 쏟았죠. 그래서 약간 지금 사는 게 너무 바쁘고 재밌고 또 할 일이 많으니까 그냥 미래에 대한 어떤 계획이나 걱정은 좀 미뤄둔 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냥 저는 그때그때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의 어떤 취미나 특기 정도로만 생각했던 영상과 음악이 저의 어떤 뚜렷한 관심사로 자리 잡게 되면서 제 전공인 산업공학과 조금씩 더 멀어지게 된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취업 준비 초반에는 어떻게든 제 전공과 제 관심사를 묶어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기업들은 어, 이것저것 관심이 많고 애매하게 할 수 있는 사람보다는 더 확실한 관심과 전문성을 가진 사람을 선호하는 것 같더라고요. 또 꼭 그렇지 않더라도 자기 자신을 그렇게 보이게끔 포장을 잘하는 사람을 뽑아가겠죠. 사실 저는 그 취업이라는 게 대학 가는 거랑 비슷하면서도 좀 다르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대학 가는 건 무조건 좋은 대학에 가는 게 좋다라는 인식이 있고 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서 공부만 엄청 열심히 했었어요. 그래서 좋은 대학에 갔고 근데 이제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나의 진로, 직업을 정하는 시기인데 약간 대학 가는 것처럼 아, 좋은 대기업에 가기 위해서 나는 뭐 이런 이런 공부를 해야 되고 자소서는 어떻게 써야 되는 거고 또 인적성 시험은 어떻게 공부해야 잘 점수를 받을 수 있고 그래서 문제집도 엄청 많이 풀어야 되고 또 면접은 또 어떻게 봐야 하고 이런 질문은 이렇게 대답을 해야 하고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더라고요. 사실 취업을 처음 준비할 때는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다는 게 굉장히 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왜냐면 굳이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이 기업에 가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 처음엔 진짜 대충대충 했어요. 인적성 시험도 그냥 아 뭐 대충 하면 붙겠지 이러고 문제집 한, 한 권 풀고 가서 시험 보고 당연히 떨어졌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것만 엄청 막 강의까지 들어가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문제집 엄청 많이 풀고 이런 친구들 아니면 정해진 시간 동안 엄청 많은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친구들이 또 있어요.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책을 엄청 많이 읽어서 뭐 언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쉽게 쉽게 원래 풀 수 있는 친구들이 잘 보는 시험입니다. 인적성 시험. 어쨌든 그래서 저는 처음 대충대충 하다가 이제 안 된다는 걸 깨닫고 그 다음부터는 열심히 했어요. 저는 누구랑 같이 공부하는 걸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음, 스터디 같은 건 안 했지만 아, 그런 걸 안 해서 떨어진 걸 수도 있어요, 사실. <laughs> 어쨌든 저는 자소서도 혼자 다 썼고 사실 자기를 소개하는 글이니까 혼자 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쨌든 그러고 누가 막 조언해줄게 이래도 아니야, 나는 부끄럽기도 하고 혼자 쓴다고 하고 혼자 썼거든요. 그러고 이제 인적성 시험도 이번에는 진짜 열심히 했어요. 막 문제집을 엄청 많이 사가지고 이만큼 집에 쌓여있거든요. 사가지고 열심히 풀고 한 삼 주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그 이상으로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쨌든 근데 저는 삼 주 동안 아무것도 안 하면서 맨날 아침에 일어나면 독서실 같은 데 가서 문제 풀고 하루에 모의고사 한 세 개씩 풀면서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 또 안 되는 거예요. 이번엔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붙을 줄 알았는데 안 된 거야. 이제 정신이 나가는 거죠. 아니 면접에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이런 이상한 시험에서 떨어지다니. 그런 좀 대기업의 채용 방식에 회의감이 다시 들기 시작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위엔 척척 붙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지금이 취업난이라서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소리가 많아도 그래도 척척 잘 붙는 친구들이 있어요. 뭐 그런 친구들을 보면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자기가 뭘 원하고 어디로 향하는지를 일찍부터 정하고 달려가는 친구들도 너무 멋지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근데 그런 사람은 못 됐어요. 물론 꿈은 있었죠. 제가 가졌던 꿈들은 일단 어렸을 때는 공주였고, 초등학생 때는 피아니스트였고, 중학생 때는 아나운서였고, 고등학생 때는 피디였어요. 그리고 저 중간중간에 뭐 드라마 보면서 연기자들을 약간 동경하면서 아, 연기하는 것도 <laughs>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적도 있어요. 근데 대학에 오니까 주변에 취업을 잘했다는 친구들은 모두 회사원이 되었고, 저조차도 회사원이 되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있었던 거예요. 일 년 동안 취업 준비를 하면서. 근데 이십사 년 인생 동안 꿈이 한 번도 회사원이었던 적이 없는데 말이죠. 게다가 그게 쉽게 되는 일도 아니었어요. 아, 취업난이라 그렇다고는 하지만 너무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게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게 이런 건가. 물론 붙었으면 열심히 다녔겠죠. <laughs> 좋은 회사에서 좋은 돈을 받으며 열심히 일할 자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떨어졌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어쨌든 저는 사실, 어, 내가 뭘 하면서 살지 아는 것은 고사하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아는 것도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본인이 어, 뭘 좋아하고 잘하는지를 모르는 채로 그저 괜찮은 일을 하면서, 어, 돈을 벌고 살아가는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사실 한순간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꿈꿨던 적이 없거든요. 모두 각자의 가치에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어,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제 가치는 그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제 인생을 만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게이트가 오픈되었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못 들어간대요. 어쨌든 이어서 얘기를 하자면, 제가 잘할 수 있고 좋아하는 것을 찾기 위해 제 대학생활 전부를 갖다 썼고, 이젠 그 방향으로 그냥 가면 되는 건데 그러지 못했어요. 왜냐면 연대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절 조금 제한한 것 같아요. 저의 생각을. 어, 연대 졸업하면 저 선배, 저 친구들처럼 저 정도 기업은 가야 돼. 왜냐면 주위에서 다들 그러고 또 공대는 취업이 잘 되는 거니까. 그냥 그렇게 가면 되는 거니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좀 저 자신을 제한했던 것 같아요.
사실 아무도 저에게 그런 것을 내가 어떻게 뭐 무슨 기업에 가서 어떻게 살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지 않지만 어, 스스로 그 압력을 느끼는 거죠. 어, 저는 되게 안 그러고 싶어도 주위 눈치도 많이 보고 어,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의 생각과 시선 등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건 분명히 이건데 주위에서는 아무도 안 하니까, 다들 뭔가 또 내가 못할 거라 생각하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계속 주눅이 들고 나도 이제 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계속. 뭐 우리 과 쪽으로 취업하면 잘 되겠지? 쉽게 취업해서 돈도 많이 벌겠지? 개풀 뜯어먹는 얘기였어요. 물론 저는 어릴 때도 나서는 사람, 방송하는 사람, 영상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 되고 싶었지만 피디는 사실 전공이 상관이 없는 직업이고, 그래서 대학에 잘 간다는 이과에 갔고, 이과에 가니까 가고 싶은 과가 없어서 신방과로 교차 지원을 했다가 안 되고 재수를 해서 괜찮은 과에 지원을 해서 붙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연대에 온 걸 후회하지는 않아요. 어, 너무 재밌게 다녔고 많은 것들을 보고 배우고 느끼고 얻었어요. 근데 이제 길을 잃은 거죠. 근데 저는 더 이상 어, 남들이 하는 대로, 남들이 시키는 대로 어, 제 인생을 만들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게 당연한 거고요. 근데 저도 약간 우리 과에 대한 어떤 미련이라든지 그런 걸 좀 쉽게 버릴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일 년간의 취업 준비를 통해서 또 취업 실패를 통해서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것에 대한 뭔가 그래도 편할 거라 생각했던 그런 길에 대한 미련은 이제 없앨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영화나 콘텐츠 쪽이 하고 싶고, 그래서 어디 조그만한 데라도 들어가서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이상 취업 못한 연대생의 푸념이었고요. 아, 인생 뭐 별거 있습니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거죠. 인생이 짧거든요. 어, 취업을 하면서 잃어버렸던 어떤 열정과 저의 개성을 모조리 되찾아서 한국에 돌아간 다음에 다시 새로운 인생 계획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결론! 연대생이 왜 취업을 못했냐? 연대생이고 나발이고 그냥 미래 생각을 안 하고 놀았다는 점. 하지만 후회는 없다는 점. 그렇지만 취업은 못했다는 점.
어쩔 수 없죠 뭐. 자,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안녕!